서로 밸런스는 잘 갖췄고 bottom 쪽에 하이퍼 캐리, 그러니까 원딜의 주목도가 올라간 가운데 누가 이제 중후반에 캐리할 건지도 중요하겠지만 그 환경을 만들어주는 상체 쪽 픽들도 싸움 잘하는 픽들이 대거 등장하긴 했거든요. 특히 top 정글 간의 주도권? 이게 이제 초부 초중반 라인전부터 해가지고 중후반 스플릿 푸시까지 연결되는 잭스나르의 좀 민감한 구도라서 여기에도 개입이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겠습니다. 자, 양 팀의 1세트입니다. 경기 보시죠. 좀 많이 암울한 건 사실이거든요. 하지만 오늘 한 팀은 3패 찍으면 그럼 또 그림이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어렵겠습니다만.
라인 딱 밀어넣고 갈 수 있냐 없냐가 중요했는데 그래도
아, 실비가 이거 포기한 거?
예, 잘 갔어요.
일보 직전!
잘 갔어요. 잘 갔어요.
아, 예, 예.
아, 저게 실제로 라인이 좀 걸쳐져 있거나 잘못됐으면 되게 껄끄러울 뻔했거든요. 잭스 입장에서.
예.
그렇죠.
뭐 마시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럼 여기 대각선으로 한번. 근데 이게 컨디션은 일단 좋아서 그냥
예.
그냥 예, 정화
안쪽으로 파고들어서
똑똑해.
없잖아.
와.
아니 그냥 돌파를 해버렸죠?
예.
예. 아, 이게 양쪽이 자체 라인전이 워낙 중요해서 둘 다 소환사 주문을 정화를 안 들었는데 그걸 근거로 그냥 진행을 시킨 거예요.
예.
그리고 잭스가 남는 턴을 여기에 한번 써주거든요.
여기서 한 번, 아, 그렇죠. 이거 한번 스탑
이거
뒤를
걸고
근데 이게
상당히 잘 막았는데요, 이거를.
빨리 도고 전멸.
위치를 잘 잡아서
스탑.
안 들어갔어요.
아, 이거 그냥 때려.
계속 때린다.
때려.
그래도
끝까지 때린다.
때려. 전멸 좋았다.
때린다.
DRX.
아니 그리고 치더라도 그냥 쫓아가는 구도가 잘 나왔고
안 들어갔다.
아니 DRX.
아니 10년 킬?
이거 오늘 날입니까? 아니 기다리다가
성장 기대치가 높은 만큼 라인전이 꼬이면 답이 없어요.
서포터가 약간 위로 갔을 것 같은 타이밍인데 숨어있다가 플래터가 벼락같이 들어가서 네.
예. 그러니까 지우가 그냥 특별히 긴장하지 않고 내려왔는지 갑자기 당해서 그냥 끊겨버렸습니다. 벌써
아, 그 세주아니가 저렇게 호출되는 것도 너무 기분 나쁜데
네, 먹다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럼요?
그러니까 물론 이게 세주가 오면 대응이야 되겠지만 이미 타고 있긴 해요.
네. 예.
근데 여기서 3대3이라도 그 밀어낼 수 있냐?
이거 한번 그러면 물어요. 싸움 열었어요?
먼저 열어요. 먼저 그냥 앞라인부터
예.
아, 이게 세주가 왔는데도 못 들어가면 이것도 이거대로 거의 2배, 3배 손해거든요, 그럼?
또 전멸. 네.
그러면 이게 빠졌고 웨이브 태울 거 태우고 그냥 나가는 거니까.
잘
그렇죠. 방금 전까지도 한참 웨이브 타고 있었습니다. 위에서 뭐 티격태격하는 동안에도요. 150골드 붙어있는 자, 테드기도 합니다.
원래 bottom 라인전이 그래서 무너졌을 때 균형이 제일 세게
예.
그러면
깨지는
이거 체력 좀 빼놨거든요.
미드라고 칼갈부리 쪽에서
옆
스트라이크 아웃.
스트라이크! 와우, 예호!
반응 빨랐어요.
이봐야 지우 뒤 잘 봐야 돼요.
또 잡히면 절대 안 되는.
예. 아니 두 번에 3대 합니다.
밀어야 되지만 뭔가 불안한데.
아, 투명이에요. 이거는
다시 나가고 와, 살고 싶다!
지우.
그냥 무지막지하게 굉장히 난폭하게 밟았습니다.
DRX. 네. 그렇죠.
교과서적 운영이죠.
예.
이미 3유충 챙긴 상황에서
설마 이거
오, 궁극기.
예.
나르 쪽도?
찍, 찍. 아,
일단 살긴 사는데 이렇게 주도권 활용해서 swap하면서 육유충까지 이제 이어가는 운영이거든요. 답 없다.
싸워보자.
네.
예, 킬 교환을 해야 된다.
네, 잭슨은 텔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리가 궁이 빠졌다.
예.
그렇죠. 근데 문제는 이게 한 번에 꽉 열리는 게 아니라 상대가 보고 대응하면 그럼 나이를 그냥 비운 게 돼요.
일단 알리 궁은 뺐고
예.
예. 그래서 뭐라도 킬을 만들어야 됩니다.
알리한테 쏟아부어서
예.
진짜 올인을 했어요.
일단 잭스가 잭스가 안 오니까 이래도 알리를 잡아야죠.
그렇죠. 알리가 뭘 하든 간에 다 쏟아부어서 빨리 할 거 하고 또 이제 돌아가야 돼요.
예.
다시 오는 타이밍이니까.
그렇군요. 그래서 상대편에게 유충 5개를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스펀지가 이번에 밀고, 예, 메가 직전인데, 메가 직전인데, 화내!
그래도 메가 직전이니까 네, 화내라 화내라.
화내!
네.
근데 이 정도 체력 압박만 돼도 반대쪽에서 잭스를 똑같이 압박 주고 있는 게 아니라서
다이브 압박.
오,
농심만 그냥 구도가 좀 불편해지는 거예요.
그래도 친구들 와요.
오, 네.
친구들 오니까 네.
자, 실비고. 그래도 아직은 메가나르야!
네.
예. 너 궁 없잖아.
뭔데?
나래! 날려!
와우!
친구 없어요, 그러면요.
뻥! 쳐버리고
와 이게 이렇게
날리기가 있죠.
다시 벽궁에다가 테디 또
와
아,
들어가요.
아니 스펀지가 움직임이 가벼운데요, 스펀지?
DRX?
이 킬 연결이 안 됐으면
예.
공 있어, 공 있어. 야, 날아, 날아. 나이스.
어떤 포탑에 끼고 다이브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뽀삐의 최대 강점이 진짜 잘 드러나고 있어가지고
예.
그렇죠. 특히
구조물을 끼고 움직일 때 뽀삐만한 챔프가 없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하나 걸렸으면
오, 아니
와!
말씀하신 딱 그거였는데요.
옷자락이 뭔가 스친 느낌인데
네. 그쵸?
테디의 엄청난 슬라이딩이 나왔네요.
커요.
저거, 오, 막 한번 할 겁니까?
알리는 그냥 막 해도 안 죽는데 예.
플레타!
나 알리야 약간 이게 되거든요.
예. 저
왜?
그냥
아, 토스할 뻔했어요.
이렇게 교환하면 알리는 기분 나쁠 게 없어요.
예. 전멸로 빠졌습니다. 토스 피하려고 갖다 박아!
예.
간다, DRX!
한 번 더 되는 것도 결국 성장차에서 오는 건데
저렇게. 예. 그럼 한번 잡아보자!
잭스가 컨디션이 좋진 않아요.
저렇게!
약간
잭스가 그리고 점멸 없어요.
Help!
잭스가 점멸도 없거든요.
뽀삐가 날리지 못하게 해야 돼요!
이거 잭스는 무조건 잡아야 되는데.
근데 이거 반격 키고 빠지면 날렸어요.
네! 스펀지 전멸 있습니다만, 예, 날려!
그리고 오히려 코르키가 고립.
네.
오히려 피처, 아, 그래,
그리고 최대한 그래도 네.
그리고 세잔이 오고 잭스부터 먼저 잡고 제리 슬라이딩 홍래
제리가 왔을 때 제리 쪽,
테디 폭래!
꽂아주고 카이사 발사
제리 쪽, 제리 쪽, 제리 쪽,
가이타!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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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제리 와, 농심 레드포스!
와! 농심 레드포스!
아니 순간 집중력?
스펀지 5명이 다 살았어. 이 실비로 다 살았어요.
그리고 아지르가 못 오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렇군요.
순간이동이
해오셨는데 지우가 그 역할을 이제 슬슬 경기가 진행이 되면 지우의 역할이 더 높아집니다.
슬슬 뽀삐를
기다렸다 땡기야.
예,
예,
녹여보자.
코르키가
일단 알리가 맞아주고
뽀삐 폭래.
제리가 없습니다.
알리가 맞아주면서 좀 버티긴 했거든요.
진입 노틸이 못 버텨요.
아직 국구가
와 이거 그래도 뽀삐 대신 알리가 플레타가 딱 자리 비켜하면서 맞아준 게 예, 엄청 컸어요.
대신 맞기. 두 명 실패인데 피 다 빠졌는데 다 살았습니다.
그래도 진행시켜. 일단 나를 와봐.
이걸 진행시켜요?
일단 나를 와봐. 그래 뽀삐 궁이 있어서 그래요.
나를 텔 떠!
예.
뽀삐 궁이 있으니까 치다가 뭐 날리면서
아, 보고 하나 빠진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 들어와봐.
근데 끝까지 못 쳐요.
예, 그렇죠.
근데 끝까지 못 칩니다.
예.
아무리 궁이 있어도
예, 이거는,
그래서 여기다 턴을 썼으면 미드 쪽이 비게 돼서 농심도 이거 어떻게 쓰는지 봐야 돼요.
너네 돌아가라. 너네 돌아가봐.
예. 체력도 많이 빠진 상태군요, 지금요.
너네 돌아가봐.
잭스도 뒤에 크게 돕니다.
이거는 결과적으로 근데 이렇게 되면 농심 레드포스가 좋은데요?
아니?
맞아요. 미드 1차 건드리는 거, 미드 1차 건드리는 건 얘기가 완전 달라서.
보고 하나 먹고? 예.
싹해서
라스칼 혼자 화면상
이거 뒤로 가나요 혹시?
어딨죠 지금?
이게 노려져요?
뒤로.
위기조성인가요?
예.
아, 뒤에서 2명, 3명, 4명입니다.
일단 얼고 날리긴 날렸어요.
아, 두 번째가 날려도
그래서 최대한 커버?
살기만 하면
예, 일단
DRX의 협력 플레이 자체는 참 좋은데 서로가 서로를 세이브해주는.
예.
그럼에도 농심 레드포스가 잘 따라가고 있고 너네가 컨디션 안 좋다 이걸 알거든요.
예, 그리고 우리 또 쳐. 그럼요, 잭스 빠지고요.
뽀삐가, 특히 뽀삐가 너무 컨디션이 안 좋아요.
예. 자, 우리는 끓인다.
이거 아지르 다 엇갈렸어요.
땡기야. 한번 흡수 스펀지 위험.
일단 한번 뽀삐 체력이 안 돼?
지우가 돌파, 지우가 뚝뚝.
근데 테디가 때리면 지우가 위험한데요?
네, 반대로 지우가 오히려 갇혔는데요.
예.
오히려 원딜이 일단 마무리가 되고 아지르 전사하고 C자 부시 맞고 위쪽에 코르키도 살짝
잭스 다시 왔고 이게
있죠,
고립되고
같이 테디 딜각 나오고요.
또
또 띄우고 딜러가 밑으로 들어와요.
결국에는 테디가 살아있어서 네.
라스카리. 예, 그리고 라스카리 쫓아가면 앞장서는 라스칼, 뒤에 테디.
그래도 다시 와!
한 번 더 폭렉
순간 전멸까지 이용해서 콤보?
제리 쪽 일단 얼리고 제리가 마무리가 돼야 되는데
아, 그거의 유연한 콤비네이션?
아, 테디, 테디, 테디.
비아이리
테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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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요.
잡고요.
와, 이러면서
아, 외로운 라스칼.
자, 일단 키고
하지만 나 충분하다. 나는 싸움의 달인.
네! 일로 와!
예, 일로 와, 일로 와.
끝까지 싸우면 라스칼이 이기겠지만 kiting하며
다음. 예.
덤벼봐.
아, 미디어 타워도 없고.
메가나를 직접 예,
메가나를
그래도 내가
변하면서
근데 라스칼 일단 최대한 컨디션 좋아요.
한다. 예. 라스칼 다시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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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반격 돌리고 한 번 더 점프! 점프!
와, 서로 진짜 격투 게임 하듯이 엄청 치열한 싸움인데 상황인데 그래도 비아일이 있어가지고 나르가 미니 나르가 약간 원거리 딜러 역할을 했죠.
이거 또 잭스가 뒤를 약간 막은 느낌인데요.
예,
일단 날리고 네!
한 명 날렸죠. 다시 왔어요.
스파이더고!
날려 다시 왔어요.
예, 그래서 이러면 안쪽에서 일단 코르키도 free deal.
자, 라스칼 중심. 예, 아, 앞이다 누르면
이거 구도가 좀 안 좋은데요?
아니 이거 프리 딜 free deal
네.
아지르 사라지고 제리까지!
free deal
농심 레드포스.
아니 진짜 이거 스파이더 슈퍼맨이
그렇죠. 그걸 어떻게 가지 날라갔다 다시 왔습니다.
DRX 이거 약간 안 좋은.
그래 미쳐. 야 C자 지키면서 머리 땡겨 머리 땡겨 머리 땡겨 이거 머리 땡겨. 나 끌었어. 다시 왔다. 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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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질.
드래곤의 주인은 가려지지 않았고 확실한 건 농심 레드포스가 그냥 역전했거든요.
어? 그렇군요.
근데 DRX도 한 방은 있어요. 아직 한타의 변수는.
예. 어느덧 3,000차 납니다. 다시 한번
그래도
나가나요?
띄우고 두고
먼저 녹이자. 먼저 노티를 근데 버티고
근데 일단 폭뢰 꽂아
반대쪽
그 다음에 알리도 아파요.
나갈 수 있나요?
알리도 아파요. 그리고 잭스가 너무 돼요.
네, 나갈 수 있나요? 잭스가 멀어요. 멀어요. 지금 너무 멀어요.
땡기야.
잭스가 너무 무리해요.
안돼. 테디.
아니 잭스가 상추를 뭔가 싸먹으려고 한 것 같긴 한데 앞에 고기들부터 다 터지거든요.
아.
이게
그러니까요. 꼭 라스칼만 혼자 있습니다.
이게 또 문제가 막 한두 개가 아닌데 뭐 제리야 여전히 나름 잘 컸겠지만 근데 제리조차도 잘 큰 것도 아니고요 이제는.
아무래도 그죠?
어차피 카이사가 더 세요.
네. 아, 바로 파워 플레이가 6,400인데요, 이거.
오. 아 그리고 아지르의 팔길이도 코르키가 메꿔주고 있고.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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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아, 방망이 벗기도. 근데 그러다가 이거 한 방 맞습니다.
야!
스트라이크.
그냥 밀고 나가면 돼요.
네, 달려들었다.
카이사 발사!
아니 지금 파괴력이 아니
지우. 홍매.
폭대로 딜모 그냥 싹 다 쓸려 나갑니다.
싸울 수가 없는데요? 네.
야, 이거 와, 이 화력 어떻게 하는 거죠?
엠포스. 그래도 또 계속 때리면. 네.
아니 농심 그리고 이거 초장기전이라기보다 이번에 게임 템포가 좀 빨라요. 빠르게 끝낼 여지가 있어요.
예, 30분 안
와, 메가나르!
끝났습니다. 와, 예, 2승 7패, 우리는 3승 7패로 간다.
시원합니다.
이제 쪽에 경기의 주도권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그런 점들이 저 그래프에서 나오잖아요.
GG. 와, 여우네 어떡해요.
그러니까 23분까지 괜찮다가 뭐 바론 운영이라던가 사이드 인원 배치하는 과정에서 한 방에 그냥 연달아 다 손해를 봐서 게임이 훅 넘어갔고 피셔랑 지우가 끝장을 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형 벌려줄게.
나 이번에 살짝 궁각 볼게 이거.
야, 잭스 미드야. 걸어도 돼. 걸어 걸어 걸어. 나 앞서
타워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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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부터. 야, 제이드 노플 제이드 노플 좋아 좋아 좋아. 살리지만 않으면 이게.
아, 이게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내.
아, 잡긴 했는데 괜찮을 때 이거.
아, 끝내 끝내 끝내. 괜찮아. 끝났어 끝났어.
끝내라 끝내라. 나 얘랑 이렇게.
어, 그냥 놀아라 노래라.
끝내. 할 수 있나요?
조금 깨지.
와, 진짜 한타로.
야, 나 진짜 top 오더 어땠어?
아, 진짜
야, top 오더가 게임 끝냈다.
봐봐.
Thank you요. 이거병 인정?
나이스.
Nice nice nice.
<laughs>
잘했다 잘.